예, 이번에도 이제 저 마츠자키 시게루라는 일본의 전, 전설적인 가수죠. 왜 사랑받는지 알 것 같다. 박서진의 이 음색을 들으니까 일본어와 한국어를 떠나서 I love you 딱 했을 때는 느낄 수 있잖아요. 내가 한국말을 모르니까 공감을 못할 수도 있는데 I love you 하는 순간은 느낄 수 있잖아요. 아, 이게 왜 수많은 여성 팬들이 그리고 이 대중이 반응하는가를 나는 확실하게 알게 됐다라고 평을 해버린 거야. I love you 듣는 순간 너무나 섹시하고 너무나 매력적인 목소리다. 그거에 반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유다이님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박서진 씨가 다케나카 유다이와 함께 에, 경합을 하는 듯한 구조가 됐어요. 왜냐면 각자 아, 이렇게 한일 가왕전의 또 일 위들만의 어떤 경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구도가 많이 이렇게 또 벌어지고 있으면서도 또 동갑내기다 보니까 점점 좀 친해지더라고요. 예, 그래도 유다이님도 아, 박서진 너무 궁금하다. 어, 난 격투, 격투기 좋아한다니까 난 싸우는 거 싫어한다. <laughs> 반대의 모습도 보이고 아, 알고 싶다 이러면서 괜히 이게 그 어떤 좀 알고 싶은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박서진 씨가 막 궁금한 거야. 도대체 저 우리 동갑내기 저 가왕 친구는 아, 알고 싶다. 근데 다케나카 유다이도 예, 정말 삼만 명이 운집할 정도의 아, 빅스타라는 거죠. 어, 빅스타고 이제 한국에 이제 소개되어지는 거잖아요. 한국 팬들에게 소개되어지고 있고 아, 충분히 또 어필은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박서진 씨와의 어떤 구도 양상 이런 것들을 상당히 또 한일 가왕전을 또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만드는 구조죠. 그러니까 대결할 상대가 굳이 찾자면 유다이밖에 없는 지금 그런 양상이더라고요. 예. 아, 여러분들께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판에서 모두가 다 자신이 가장 잘하는 카드를 꺼냈었어요. 그때도 아, 뭐 박서진 씨가 또 배띠어라로 또 압도를 해버렸지만 유다이의 어떤 자신의 어떤 그 대표 타이틀곡을 딱 불렀을 때 많은 분들이 한국 팬분들, 분들도 상당히 열광을 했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앞으로가 문제다. 한국 노래도 불러야 되고 여러 가지 레파토리 속에서 특히나 한일 가왕전이지만 또 한국 팬분들에게 또 많은 어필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어떠한 공감대를 형성할 것이냐 이런 데 있어서는 조금씩 조금씩 빈 구석이 좀 보이더라고요. 일본 가수들이 좀 아직까지 나이도 어리고 그런 또 경쟁할 만한 구도 속에서는 이렇게 좀 어 뭐 이렇게 너무 깨끗하고 좋은 음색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조금은 이제 그런 내공들이 아 여러 가지 좀 이렇게 빈 구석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면서 이게 좀 이렇게 박서진 씨가 더 두각되는 그런 지금 상황이 그 펼쳐지고 있어요. 이 박서진 씨만의 그 음악들은 제가 한일가왕, 아, 현역가왕 투에서부터 한일 톱텐쇼부터 여러 가지 새로운 곡들을 보이면서 최근에 음색이 엄청나게 개발됐어요. 아, 상당히 안정적인 톤을 구사하기 시작했고, 아, 또 쏟아내는 창법부터 시작해서 아주 나긋나긋하게 편안하게 부르는 그런 음악들로 구성이 되다 보니까 박서진 씨의 음악이 그냥 물이 오를 대로 오른 지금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어떤 노래를 만나도 박서진화 시킬 수 있을 정도의 음악성이 준비가 된 거예요. 굳이 장구를 들지 않아도. 근데 장구 들면 더 살벌해지고 어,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가왕의 어떤 가왕인데 가왕을 입증하는 순간을 <laughs> 계속 보여주는 그런 한일 가왕전의 또 양상을 보여주고 있고, 저는 오히려 유다이라는 이 경쟁자가 좀 더 더 분발해줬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훨씬 더 분발해줬으면 좋겠어요. 살벌한 음악 한번 대중들에게 또 이렇게 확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일 대일 구도가 더 확고해지고 더 재밌어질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들이 좀 하반부에 또 흘러가면서 또 이렇게 그런 변화들이 있겠죠.
언제라도 그대를 찾아낼 수 있게.
음역을 좀 낮게 설정했나 할 정도로 조금은 이제 그렇게 느껴졌던 거예요. 이게 이 음역대에서 내지 아니면 이런 음악을 구사할 때 박서진 씨의 음색이 너무나 이 너무나 확연한 차이와 그 음악적인 보컬적인 그 탄탄함, 메시지 전달성, 그러니까 확실히 오잖아요. 일단은 이 우리가 음악을 듣는다는 게 뭐 홀에서는 그 진동을 통해서 관객들에게 와야 되고, 방송을 통해서는 물론 우리가 이렇게 또 진동을 통해서 어, 음향을 통해서 이렇게 또 전달이 되지만 그래도 전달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박서진 씨의 목소리는 우리들에게 전달이 되는 듯이 오는데, 유다이는 이 선곡 안에서는 조금 이렇게 또 자신이 없는 듯한 그런 <laughs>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게 오히려 일본 곡인데 게다가 엔카도 아니고 유다이가 잘 할 수 있는, 그런데 박서진 씨가 너무나 이 노래를 자신의 옷을 입은, 자신이 발표한 노래인 것처럼 너무나 명확하게 그 불러버리니까, 예, 이번에도 이제 저 마츠자키 시게루라는 일본의 전, 전설적인 가수죠. 예, 그 가수가 이제 요즘에 이제 같이 함께 평을 하고 있는데 나오셔가지고 왜 사랑받는지 알 것 같다. 박서진의 이 음색을 들으니까 일본어와 한국어를 떠나서 I love you 딱 했을 때는 느낄 수 있잖아요. 내가 한국말을 모르니까 공감을 못할 수도 있는데 I love you 하는 순간은 느낄 수 있잖아요. 아, 이게 왜 수많은 여성 팬들이 그리고 이 대중이 반응하는가를 나는 확실하게 알게 됐다라고 평을 해버린 거예요. I love you 듣는 순간 너무나 섹시하고 너무나 매력적인 목소리다. 이게 너무나 이게 박서진 씨의 음색과 어, 노래를 할 때마다 그런 것들이 그 박서진화돼서 또 명확하게 전달이 되잖아요. 그거에 반해서 여러분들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엔카도 아니고 자신들이 하는 명확한 음악 그 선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 버리면 뭐 이게 좀 되게 아마추어 가수처럼 이렇게 돼버려요. 자신의 분야 안에서는 잘하는데. 그래서 일본 가수들의 내공 자체가 좀 이렇게 좀 차이가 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히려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일본 가수들이 좀 더 분발해가지고, 예, 그 더 우리들에게 좀 새로움을 전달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야 또 같이 경합을 할 만하다. 그래야 또 방송이 또 흥행한다. 예, 이런데 지금은 박서진 씨만의 어떤 그 이 음색과 이 음악을 채울 만한 경쟁 구도가 아직은 좀 느껴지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렇죠? 예, 첫 소절에서 끝났죠. 목에 스치는 듯한 <laughs> 비니랑님, I love you. 아, 하면서 그쵸? <laughs> 구독 꾹 눌렀어요. 아, 은영님 반갑습니다. 그만큼 모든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하늘바라기님. 아니, 일본 팬 여러분들에게도 분명히 엄청난 그 한국 가수의 이 가왕의 어떤 자극, 이 음악, 아, 이 내공, 그리고 또 확실히 뭔가 다른 차원의 아, 가수구나라는 것들을 많이 느끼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